볼트의 아이들이 계속 여왕에게 접근하고 있어. 그리고 문제를 일으키는 즉시 얻어맞겠지. 어쨌든 내가 여왕이야. 경호원은 필요 없어. 그건 확신해. 이런 난폭한 행성에서도 내 앞가림을 할 수 있단 말이야. 하지만 레이더에 합류한 건 내가 지금까지 했던 일 중 가장 잘한 결정이야. 레이더는 가족이야. 스쿠터가 없으니 가슴 한쪽이 텅 빈 것 같아.
릴리스, 도대체 무슨 일을 당한 거야?
문신이 사라졌어. 릴리스는 이제 사이렌이 아니야.
릴리스가 타이린에게 힘을 빼앗겼다는 거야? 그럼 당장 그 여신인지 병신인지 쫓아가 힘을 되찾아야지!
너 미쳤어? 그냥 여기에 요새를 구축하자.
클랩트랩 말이 맞아. 현재 상태로 정말 칼립소 쌍둥이를 상대할 수 있을까?
타이린은 볼트의 힘을 쫓고 있고 막을 수 있는 건 우리뿐이야. 우리가 먼저 도착해야 해. 난 사이렌이 아닐지 몰라도 여전히 크림슨 레이더야. 우리 모두.
난 어떤 상황에서도 너와 함께하겠어, 릴리스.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말라깽이?
내가 계속 말했잖아.
죽을 게 뻔하겠지만 새로운 볼트를 연구할 기회를 지나칠 수 없지.
좋아, 출발하자.
가자! 프로메테아를 향해!
릴리스, 이름 없는 함선을 타고 다니는 것은 불길해.
이미 이름이 있어. 생츄어리야. 볼트 헌터, 이쪽이야. 테니스 말이 맞아. 타이린은 그 무엇보다도 위험한 존재야. 군대와 지도는 물론 사이렌의 힘까지 차지했으니 우린 얻을 수 있는 모든 도움이 필요해. 클랩트랩, 프로메테아에 대한 정보가 있어?
아, 프로메테아? 찬란한 대도시이자 아틀라스 코퍼레이션의 고향이지. 은하계에서 가장 기술적으로 발달한 행성이야.
아틀라스라고? 칼립소보다 우리가 먼저 볼트를 찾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설득해야겠군. 킬러, 프로메타로 항로를 설정할 수 있도록 천문항법 칩을 설치해. 좋아, 이제 여기를 떠나자.
모두 꽉 잡아. 이 녀석은 구동계 성능이 장난이 아니거든. 아주 조심스럽게 다뤄야 한다는 말이지. 사소한 계산착오조차 폭발로.
지겨워. 내게 맡겨. 프로메테아로 가자.
클랩트랙 기다려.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중력이 없어진 것 같은데?
도대체 뭐냐고! 선체가 충격을 받았어. 압력이 떨어지고 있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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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이상하네. 선체 손상이 이제 보이지 않아.
그건 이 함선과 우주 사이에 내 엉덩이가 버티고 있기 때문이야. 내 엉덩이가 너희를 구했다고.
잠깐, 중력 생성기를 재부팅할게.
원했던 비행은 아니었지만 끝나서 다행이야. 젠장, 구동계가 항해와 추진장치도 터졌어. 시스템이 정상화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엘리, 얼마나 걸릴 것 같아?
조금만 기다려, 릴리스. 열심히 고치고 있으니까.
서둘러줘. 최대한으로. 볼트 헌터, 가서 다른 승무원들에게 도움이 필요한지 알아봐. 클랩트랙, 계속 엉덩이로 막고 있어.
나만 믿으라고.
거기 아무도 없어? 내 목소리를 따라오라고.
어, 어디 있어, 테니스?
난 괜찮으니까 걱정 마. 그냥 몸을 녹이고 있었어. 선체 손상 당시 온도 조절 장치가 고장났었거든. 재부팅이 필요할 거야. 엄밀히 말하면 이건 미기후로 봐야겠군. <laughs> 잠깐만. 거의 다 왔어. 아. 오. 의외로 편안하거든. 푹신한 침낭처럼 좀 끈적거리는 게 문제긴 해. 내 연구실을 다시 멀쩡한 상태로 돌려줘서 고마워. 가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또 있는지 찾아봐. 두들겨줘야 될 장치가 생기면 다시 부를게.
아무도 없어? 우릴 좀 꺼내줘.
갇혔어! 저 미친놈이 우리를 여기 가뒀어!
오줌보가 터질 것 같아.
저 문은 정상적으로 작동할 거야. 누가 이륙 전에 저놈들을 가둬놓았어. 꺼내줘, 볼트 헌터.
살았다!
저 로봇은 미쳤어!
고자질하면 우릴 처벌하겠다고 했잖아.
클랩트랩, 네가 승무원을 감금했어?
인턴 노예들을 말하는 거야? 당연하지. 충성심을 길러주기 위해 작은 방에 가뒀지. 관리자의 기본 아니겠어?
두 번 말하지 않겠어. 노예 따윈 없어.
일주일 동안 노예가 없다고? 알았어. 신병, 이제 감방으로 생활 수 없게 되었으니 네 개인 침실로 쓰는 걸 허락하지. 즐거운 시간 보내, 신병. 나중에 들러서 네 방 풍수를 좀 봐주든지 할게.
고마워. 하지만 신경전이 여전히 불타고 있어. 고마워. 와서 나랑 잠깐 얘기 좀 나누자고. 도와줘서 고마워, 볼트 헌터. 그렇다고 할인을 요구할 생각은 마. 하지만 네 오랜 친구 마커스에게 에스디유를 받아갈 수 있을 거야. 더 많이 소지할 수 있다면 내게 더 많은 물건을 살 수 있겠지. 이걸 사고 더 많은 물건을 소지하라고. 너도 하고 싶잖아. 이제 더 많이 소지할 수 있으니 그만큼 더 살 수 있겠네. 지? 즐거운 거래였어, 볼트 헌터.
이봐, 볼트 헌터. 문제를 발견했어. 엔트로피 가속기가 터지고 말았어. 화물실에 예비 부품이 있는데 와서 날 좀 도와주겠어?
좋은 상품을 보면 딱 알아보고 그냥 지르지. 원클릭 구매 제도에 관해 물어봐. 손가락이 근질근질하면 물건을 사야 할 때가 온 거지. 언제나 환영이야.
계약은 임무 다섯 개야. 그 후엔 네 마음대로 해.
이전에는 임무 다섯 개라고 했잖아.
아니야. 세 개의 미션 전에 다섯 개 미션이라고 말했잖아. 그리고 다섯 개 미션 전에는 세 개 미션이라고 말했었고. 정신 차려. 그리고 숫자는 상관없어. 중요한 건 전쟁이야. 지금 이기고 싶은 거야, 지고 싶은 거야?
내가 알게 뭐야?
똥조각이든 버꾸비한 햄 샌드위치랑 처먹을 친구래. 병사, 계약했잖아. 아.
엔트로피 가속기가 터졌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어. 화물실에 예비 부품이 쌓여 있거든. 그리고 널 위한 특수 장비도 준비했지. 제길, 손실은 막고 화물실은 통풍을 시켜야 해. Grapple 고정기, 제트팩과 왼손잡이용 권총을 전부 잃고 말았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아직 엔트로피 가속기 하나는 보관실에 남아있을 거야.
들었어? 어떤 미친놈이 보관실 안에 숨어 있어.
원하는 게 뭐야?
엔트로피 가속기.
난 바빠. 이제 꺼져.
얼, 엔트로피 가속기를 내놔.
문에 네 이름이 적혀 있는 것도 아닌데 왜? 네 이름이 뭔진 모르겠지만.
부품을 내놓지 않으면 널 꽈배기처럼 튀겨버리겠어.
좋아. 난 그럴 가치가 있는 놈만 상대해. 그러니까 꺼져. 어디서 날로 먹으려고.
얼, 하루가 지났잖아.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
한 푼도 없는 거 다 알아. 거래는 없어.
얼, 이 자식! 어우.
볼트헌터, 놈을 빼낼 방도가 없어. 네가 이리듐을 구해와야 거래하려고 할 거야. 바에 가서 우리 엄마를 만나봐. 만일을 대비해서 각종 통화를 보관하고 있거든.
이봐, 잔돈 좀 있어?
목시라고 해. 이름이 뭐야, 자기?
모즈, 넌 보통 내기가 아닌 것 같군.
<laughs> 딱 걸렸네.
신입 볼트헌터한테 그만 치근덕거려. 문제가 생겼어. 함선을 고치려면 이리듐이 필요해.
내 슬롯머신을 이용해봤어? 운이 다를 수도 있잖아.
오늘은 또 다른 하루지. 또 보자고, 볼트헌터.
이야, 대단한걸. 미다스의 손이잖아. 언제든 또 들러줘, 자기. 다른 즐길 거리도 많거든.
좋아, 볼트 헌터. 가서 그 더러운 얼자식이 원하는 걸 건네줘.
가장 아끼는 손님이라고 말한 적은 없었어. 얼마나 간단해.
너와의 거래는 최악이었어, 얼.
다신 찾아오지 마.
정말 고약한 놈이야. 이제 가서 새 엔트로피 가속기를 설치해. 서둘러야 한다고. 좋아. 밴딧으로 배를 채운 스캐그처럼 그르렁거리고 있어. 함교로 이동해, 볼트 헌터. 여기서 빠져나가자고.
이야, 릴리스! 용케 살아났군. 걱정했잖아. 혹시라도 칠칵. 네가 없는 동안 트로이가 우리 추종자들을 위한 홍보 영상을 만들었지. 제목은 갤럭시 프리미어야. 네가 주인공이니까 꼭 감상하도록 해.
안색이 좋은걸, 라이어헉.
서둘러서 프로메테아로 가야겠어. 나중에 보자고. 전쟁도 마음껏 즐기고.
녀석들에 대해 뭐라고 해도 좋아. 하지만 놈들의 생산 가치는 치솟고 있다고!
무시해. 할 일이 있어. 볼트 헌터, 일단 여기서 빠져나가자. 이번엔 실제 상황이야. 프로메테아로 데려다줘. 시작하지.
자, 간다.
뭐야? 눈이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제발 좀.
내 엉덩이 별들로 가득하잖아.
어쨌든 무사히 도착했군. 그게 중요한 거지. 이게 무슨 멜리완 선단이잖아.
여긴 아틀라스 행성인 줄 알았는데 뭔가 이상해, 릴리스.
프로메테아를 노리는 자들이 우리 말고 또 있는 것 같... 볼트 헌터, 이쪽으로. 잘 들어. 판도라에서 있었던 일은 말이야. 더 지체해서는 안 돼. 이제 네가 날 대신해서 움직여줘야겠어. 널 믿어도 되겠어?
맡겨줘, 지휘관.
좋아, 이제 아틀라스에 연락해. 그들이 볼트의 위치를 알고 있을 거야. 아틀라스의 신호가 전혀 잡히지 않고 있어. 멜리완이 통신탑을 차단한 게 분명해. 잠깐만, 여기 뭔가 있다.
아틀라스 본부 나와라. 전세가 불리하다. 지원군을 투입하라.
아틀라스의 구조 신호 같은데 저 밑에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 아틀라스를 우리 편으로 만들면 이곳에서 볼트 수색을 수월하게 시작할 수 있을 거야. 우리가 도움을 주면 그들도 우리를 돕겠지. 최소한 수색하는 동안 공격하진 않을 거야. 저 조난 신호는 도시 외곽에서 발생했어. 널 지상으로 투입해야 하겠지만 지금은 프로메테아 고속이동 네트워크를 이용할 수 없어.
이미 조치를 취했지, 릴리스. 볼트 헌터, 화물실로 내려와서 얘기하자.